기도하시겠습니다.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께서 주관하신 줄 믿기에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루를 시작하며 말씀을 열고 말씀 가운데 말씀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복된 이 아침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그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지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한 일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읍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좀 긴 십칠 절까지의 그런 본문인데, 스가랴서에 보시면 스가랴 전체에서 핵심을 이루고 있는 그런 본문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부분에서는 성전 재건하는 그들을 격려하는 그런 메시지, 그래서 환상을 통해서 그 성전 재건을 격려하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칠 장과 팔 장은 금식과 관련된 것이었죠. 아, 성전이 이제 재건된 지 이 년 정도 되면서 어느 정도 성과가 보이니까 베델 사람이 와서 이제 금식을 멈춰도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은 치욕의 날이 되면 금식을 했습니다. 근데 이 과거의 잘못을 다시 재현하지 않기 위해서 금식을 했었는데 이제 성전이 다시 어, 건축되어지니까 금식을 이제 그쳐도 되지 않겠습니까? 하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이 베델 사람들은 성전 재건에 참여하지도 않으면서도 아, 이제 아, 금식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런 아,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 물론 이들의 아, 물음은 겉으로 보기에는 타당해 보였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아, 별로 그렇게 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질, 기뻐할 만한 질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칠 장에서는 하나님은 형식적이고 순종 없는 금식, 그거 싫어하신다, 그것을 지적하셨습니다. 진정한 회개와 순종이 없다면 성전이 재건되더라도 나라를 잃는 일은 되풀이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먼저 하셨습니다. 아, 그럼에도 이 금식과 관련돼서 아, 이제 내일 본문에는 아, 그 금식을, 아, 금식이 변하여 기쁨이 될 것을 이야기하는 그런 흐름으로 이야기의 내용이 아, 바뀌어가는데, 그 중심을 이루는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은 무엇이냐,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특히 오늘 본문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 말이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만군, 모든 나라의 모든 군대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이야기를 거듭거듭 이야기하십니다. 그 얘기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능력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기를 바라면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이 질투한다, 분노한다, 우리가 시월달 하나님의 성품 참여하기에 그 열심이란 말이 이 같은 단어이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배타적으로 사랑하신다. 다른 사람이 시샘을 낼 정도로 열정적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 그래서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것이 핵심이죠. 성전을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성전 가운데 여호와께서 돌아와 그 가운데, 그 성전 가운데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나는 너희를 질투하도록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 가운데 들어와 돌아와서 이스라엘 가운데, 예루살렘 가운데 돌아와 그 가운데 거하겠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게 되어질 때 일어나는 변화가 어떤 변화입니까? 첫 번째 변화는 이 예루살렘이 진리의 성읍이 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성읍, 하나님의 진리를 마음껏 들을 수 있는 도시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자신의 가치를 찾게 되어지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게 되어집니다. 인간적인 생각이나 경험에 의한 왜곡된 말씀이나 듣기 좋은 기복적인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들려야, 그래야 우리의 잘못된 생각들이 교정되어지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듣고 그것을 적용해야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렇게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져야 그 도시가 여호와께서 돌아오셔서 아, 하나님의 다스림이 그 도시 가운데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은 무디어졌던 심령을 다시 회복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우리를 뜨겁게 다시 바꾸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낭망하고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을 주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그들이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했지만 진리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그들이 듣게 되어지자 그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을 뜨게 되어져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어진 것처럼 진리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려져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미 와 계시는 그 주님의 다스림을 통해 우리가 진리의 말씀에 눈을 뜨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돌아오시면 이루어지는 변화에 대해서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고 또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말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게 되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전쟁이나 기근으로 가장 어려울 때 가장 먼저 희생당하는 사람들은 바로 힘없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회가 평화로운 사회가 되어진다는 것은 그 사회의 가장 약자들, 사회적 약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의 삶의 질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 전쟁 가운데 늙은 남자들과 여자들은 희생당하고 쉬운 소년, 소녀들과 함께 희생당하기 쉬운 이들인데, 아, 그들을 이런 어르신들과 아이들이 안전하게 거리를 거닐 수 있고 뛰놀 수 있다. 바로 평화로운 성읍이 바로 바뀌어질 것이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져서 진리의 성읍이 되어지면 그 사회적 약자들, 가장 어려운 사람들의 삶의 질이 좋아지는 그런 평화로운 도시가 되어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에 대해서는 십 절과 십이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날 전에는 수고하고 일해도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날 이후로 아, 이제는 그 정당한 대가를 받게 되어진다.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평강의 씨앗을 얻는다는 것은 일하고 그 대가로 무엇인가를 또 다시 뿌릴 수 있는 그 씨앗을 얻게 되어지고 포도나무 열매를 먹게 되어지고 우리가 전쟁 중에 있으면 아무리 농사를 열심히 지어도 그것을 열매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시고 비를 내리시고 그리고 그 소산을 누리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정의가 회복되어지는 나라가 되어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으로 시온에 돌아오시고 예루살렘에 거하시게 되어지면 일어나는 변화들 어떤 것이 있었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진리의 성읍이 되고 평화의 성읍이 되고 경제 정의가 실현되어지는 성읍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게 될 때 일어나는 변화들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사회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늘날 교회가 정말 어느 교회를 가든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 어느 교회를 가든 진리의 말씀이 올바르게 선포되어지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편견 없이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어 있습니까? 어르신들이 노후 걱정 없이 평안하게 살 수, 살고 있습니까? 아이들이 안전하게 마음껏 뛰놀 수 있는 나라입니까? 젊은이들이 땀을 흘렸을 때 그 정당한 대가가 주어지고 있습니까? 이것이 주님이 다스리는 그런 나라의 모습인데 우리에는 변화되어질 부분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 나라에도 있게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그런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리의 성읍, 아, 하나님께서 돌아오시면 이 예루살렘에 거하시게 되어지면 일어날 그런 변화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런 변화들은 하나님이 돌아와서 시작되어지는 변화들인데, 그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있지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는 어떻게 응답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작은 하나님이 시작하시지만 우리들의 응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는데 너희들이 행할 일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너희들이 행할 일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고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일 너희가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하루에 다섯 시간씩 기도해라.
너의 어, 많은 것을 헌금해라, 어떤 건축을 이루어라, 어, 선교사가 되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진리를 말하라, 진실하고 화평한 판단을 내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잘못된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화평한 재판이 이루어지게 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남을 해하려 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라. 우리에게 어떤 심오한 것을 연구해서 그것을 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몰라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 아는 것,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 기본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나를 내려놓아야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이 어려운 것이 아닌데 왜 안 지켜지는가? 그것은 그것을 나만의 특권으로 어, 여기고 있는 그것을 내려놓아야, 내 욕심을 내려놓아야 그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럴 때 우리는 진리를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이익과 관계없이 그냥 진실을 말할 수 있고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이 자신의 이권들이 개입되어 있고 그것을 지키기 위하다 보니까 재판이 엉클어지고 사회가 엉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돌아오시고 우리가 행할 일을 하게 되어지면 궁극적으로 어떤 상황이 되어지는가. 사실 이 말씀이 어, 이 본문의 어, 이 스가랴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죠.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팔 절에 있는 이 말씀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진리와 공의로 통치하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정말 꿈꾸는 것이고 우리가 결국은 주님의 나라에 이르게 되었을 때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도 주님의 다스림이 우리가 완전치는 않더라도 최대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것을 소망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우리에게 필요하죠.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진실을 말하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고 거짓을 미워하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은 나도 미워하겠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매일매일이 이어질 때 그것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런 세상을 맛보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돌아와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의 백성이 되어 주님의 진리와 공의로 다스림 받는 그런 나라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진실을 말하게 해주시고 올바른 판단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고 또 오늘 또 저희들 아, 기도 제목을 따라 우리 아, 기도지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어, 화요 성경 공부 모임을 위해서, 그리고 해외 선교 나눔부 아, 최정훈 집사님, 또한 울타리 목장의 노희천 집사님, 해피로드 목장 박성원 집사님 목자로 섬기시는 두 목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한 저희 동역하는 유진배 재단과 아, 윤디모데 서희 선교사님, 김광야 홍소리 선교사님, 아, 그리고 박희찬 유미 선교사님, 박권서 한조혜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윤디모데 아, 서희 선교사님은 아, 지금 아, 한국에 잠시 안식년으로 나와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 박권서 한조혜 선교사는 아, 러시아에 들어가서 아, 또 정착하는 가정 가운데 있는데 아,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개인 기도 하시면서 아, 우리 기도지의 기도 함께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